안녕하세요. 뉴스킨 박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강력 추천해드릴 만한 영양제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뉴스킨 파마넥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이런 유스스팬 쓰리라는 영양제입니다. 한 상자 안에는 백이십 캡슐이 들어있고요. 하루에 여러, 여덟 캡슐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네 개씩 열두 시간 간격을 두시고 섭취하시면 되고요. 이 영양제는 전세계 장수 국가들을 찾아서, 어, 이, 이들은 도대체 뭘 먹길래 장수를 하나를 조사를 해서 그들의, 어, 전 세계의 슈퍼푸드를, 어, 정말 압축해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영양제예요. 음, 우리가 식품으로 영양분을 다 섭취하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즘 영양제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그럼 이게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네, 유스스팬 영양제는, 어, 어떤 거에 효과가 있냐 하면 우선 몸 안의 염증 수치를 전반적으로 낮춰주면서, 어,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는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어, 그리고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 뼈 건강, 눈 건강, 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좀 눈이 건조한 편이었는데 이거를 먹고 눈이 되게 맑아지고 촉촉해졌고요. 어, 가장 큰 변화는 아침에 일어날 때 막 알람 울려서 깨면은 너무 힘들고 일어날 때마다 그랬는데 이 영양제를 먹고 나서는 아침마다 정말 눈이 번쩍번쩍 떠지는 신기한 경험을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먹고 있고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되어 있는데 카로티노이드라는 수용화 공법을 통해서 체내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네, 눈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또 오메가쓰리가 정말 고순도로 들어가 있어서 불순물이 일도 들어있지 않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그 오메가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야, 알약이 좀 큽니다. 어, 캡슐이 조금 큰 형태고요. 또한, 음, 식물 영양소 및 그 코큐텐, 코큐텐이 들어가 있어요. 코큐텐을 따로 약국에서 사시려고 그러면은 정말 저렴하게 사시려고 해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하시는데 그 성분이 이 영양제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영양을 채워주면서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정말 꾸준히 드셔보신다면 몸이 정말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그 혈행 개선에도 정말, 어, 좋아요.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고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영양제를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어, 우리 몸의 세포, 세포 크기보다 더 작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영양소가 뇌 혈관까지 미칠 수가 있다는 것이 정말 큰 특징입니다. 특징이자 장점이고요. 어, 이렇게 매일매일 영양소를 요 유스스팬 쓰리로 채워주시면서 질병으로 갈 수 있을 건강을 미리 사전에 예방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열심히 챙겨 드시면 정말 달라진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꾸준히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유스스팬을, 어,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더 열심히 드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드셔보고 싶다, 많은 영양제 먹어봤는데 이것도 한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